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결승까지 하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삼백이십육 번 선수가 그럼 황금찬 선수인가요? 삼백이십육 번이 황금찬 맞나요?
최세준, 삼백이십육 번이 최세준.
최세준, 최세준. 아, 이거 바뀌었네. 예.
네. 황금찬 선수가 삼백이십칠 번.
네.
자, 그러면 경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준비 시작을, 네, 준비 모두 다 완료가 됐고요.
자,
그렇지만 저희 화면이 또,
자, 일단 화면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자, 양 선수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만나보시죠.
아, 둘 다 지금 스타트 부스터 잘 썼죠?
와! 자, 경기 최세준 선수는 지금까지 많은 경기를 참여했던 선수이기도 하고요.
자, 네.
실력자라는 걸 검증했던 선수인데 전남 황금찬 선수 이름이 많이 거론되었던 선수는 아니에요. 처음 보는 선수거든요.
네, 이번 경기는 아주 박빙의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경기도가 전통의 강호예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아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굉장한 강호지만 왜냐면 조금 전에 봤었던 이전 경기를 봤을 땐 전남 최지찬 선수가 퍼펙트 승리를 갖고 간 같은 전남팀의 황금찬 선수이기 때문에 이건 한 두세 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경기 최세준이 아, 지금 한 일 초 정도, 일 초 정도 앞서가고 있는데 일, 이 초. 어, 좋네요. 지금 어떻게 우리 전문가 우리 천보영 캐스터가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네.
지금 실력이.
어, 지금 최세준 선수가 부스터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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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한 차이로 조금씩 더 빠르게 만들어 가고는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 그 부스터 차이가 지금, 아, 근데 코너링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네.
점점 벌어지고 있죠? 아,
이거는 실력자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이게 실수 한번 하면 역전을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렇죠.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던 최세준 선수였는데 아무래도 첫 번째 경기이다 보니까 약간씩의 실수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크게 경기 승패에 대해서는 영향이 없는 아주 미세한 이었어요.
네, 사 강전 두 번째 경기는 첫 번째 경기와는 달리 이제 박빙의 승부, 아주 긴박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최세준이 먼저 들어올 것 같죠?
그렇죠. 그렇지만 첫 번째 경기의 우승자는, 승리는 최세준이 가져갑니다.
최세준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네, 최세준.
첫 승을 가져가게 됐어요. 그렇, 네.
네, 황금찬 선수도 지금 골이 냈죠?
몇 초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아, 네, 어, 그렇죠. 한 몇 초 차인가 이거 한, 어, 못 봤네.
네.
너무 빨리 지나갔다.
제가 볼 땐 한 이, 삼 초 정도밖에 차이가 나진 않았는데 두 번째 경기 빨리 보고 싶어요.
네. 네, 이게 지금 뭐 실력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세준 선수는 지금 또 바이크로 변경을 했고, 오!
어, 둘 다, 둘 다.
둘 다 응수를 하고 있어요.
네.
바이크?
아, 이거 뭐죠?
아!
어,
야, 이거 신경전인가요? 자, 두 번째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그러네요. 절대 같은 차를 타지 않겠다.
네.
네. 자, 스타트 부스터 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야, 이거 선수들의 미묘한 신경전도 또 다른 관전잼.
네. 출발했습니다. 아, 좀 밀어내는, 아, 부스터 모으는 거 보세요. 지금 시작부터, 야!
그죠? 초반부터 와!
최세준 시작할 때부터 흔들흔들 부스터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앞서갑니다.
왜냐면 바이크로는 초반부터 저렇게 압도적으로 부스터를 만들어 가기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이야, 지금 뭐 정말 물이 흐르듯이 부드럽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최세준.
바로 코앞에 최세준이 있습니다. 황금찬.
자, 황금찬 지금 살짝 뒤로 처지는데요. 지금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밀리면 안 돼요. 드리프트 최대한 안쪽 이 코스로 돌아주면서 따라갑니다.
그렇죠. 급격한 커브가 아닐 때는 최대한 부스터를 모으면서 질주를 해내야지만 스피드전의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바이크와 바이크와 자동차의 대결인데, 자, 여기서 황금찬이 또 지게 되면은 이거 바이크와 자동차 차이가 아니라 정말 실력 차이라는 걸 증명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본인들이 많이 누볐던 전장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실력차라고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무대에 대한 중압감, 그런 압박감으로 인한 누가 긴장감을 좀 더 덜어내면서 플레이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부스터 쓸 때마다 고개가 뒤로 젖혀지네요.
네.
아, 오토바이. 어, 바이크는 또 앞으로 당겨지고요.
그렇죠.
네. 자,
공기와의 저항을 최대한 줄이는 모션으로 가끔씩 뒤도 쳐다보는 여유.
네.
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황금찬 빨리 이번 판 앞서가야지 일 대 일 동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네. 황금찬 선수가 초반에 바이크도 변경하고 이러는 걸 봤을 때, 아, 이 선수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선수구나. 전남에는 참 인재가 많구나라는 아, 생각이 좀 드는 모습입니다.
아우. 자, 공중 입으로 슉 들어가는데, 자, 어. 아, 이렇게 되면 최세준 선수가 이 대 영으로.
들어가야죠.
네, 황금찬 선수도.
들어갔습니다. 황금찬 선수까지 모두 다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면서 두 번째 경기 역시 경기 최세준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네. 자, 황금찬 선수 이렇게 되면은 약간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우리 황금찬 응원 한번 해줄까요? 황금찬 화이팅 한번 해주겠습니다. 황금찬 화이팅!
네, 아무래도 경기 최세준 선수는 무대 경험이 굉장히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무대가 환경적인 부분에서도 이 장소가 많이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무대에 대한 중압감은 별로 없는 선수가 최세준이거든요.
네. 음. 아이 뭐.
그에 반면 황금찬 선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선수라서 아직까지 실력 발휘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자, 그래도 세 번째 경기에서는 이런 긴장감을 좀 풀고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황금찬 선수 이제 뭐 골드찬, 예, 골드찬입니다. 정말 저도 금목걸이 좋아하거든요.
네.
네, 황금찬 출발합니다.
난이도 이 월드리오 다운힐에서 세 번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아이고. 이, 자, 이번에는 최세준 선수가 스타트 부스터를 못 썼어요.
맞아요. 황금찬 선수가 조금 빠르게 스타트 부스터를 쓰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이야말로 황금찬. 아, 그러나 최세준. 자, 오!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여기서 몸싸움 좀 해줘야죠.
황금찬. 최세준이야, 황금찬이야. 황금찬 이번에 앞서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것도 좋지만 황금찬 선수 여기서 확실한 한 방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아,
약간의 몸싸움을 해주면서 상대방을 와!
아, 경기도의 최세준이 앞서갔습니다. 역전했습니다.
네.
황금찬 선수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 야, 지금 깜짝 놀란 황금찬 지금 점점 벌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아, 위축이 된 것 같습니다. 황금찬 화-, 힘내야 됩니다.
네. 무리한 몸싸움은 아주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만 황금찬 선수는 상대방을 보내버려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 또,
나락으로 보내야 하는데 따라가기 급급합니다.
자, 따라가고 싶은데 거의 근접했어요. 근접했어요. 자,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은, 야, 이런 실수가 나온다면은 뭐, 오, 하지만 바로 뒤에, 야, 이게 뭐예요?
와, 여기를 탔었어야 하는데. 오, 자 이제 한 방인데, 한 방인데 여기 앞에.
아이고, 아유, 아, 진짜 아깝다.
아!
아, 정말 아까웠어요.
이야, 이거 진짜 완전 박빙이었는데 마지막에 그 언덕만 무난하게 타줬어도 이거 잘 몰랐는데, 와, 황금찬 선수 진짜 긴장이 이제 좀 풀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네, 음. 와, 근데 이제 최세준 선수가 마지막에 실수를 한번 했는데 역전이 되나 했는데 역전하지 못했어요.
네. 지금 영 점 구 초 차, 영 점 구 초가 좀 안 되는 초차로 황금찬 선수가 따라왔거든요.
네. 음. 자, 우리 골드찬 조금만 힘을 내주시면은 이제 이거 대역전 드라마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사 대 삼으로. 자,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운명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어, 황금찬 선수 바이크가 옳은 결정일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왜 그렇게 예, 왜 기운을 죽입니까?
왜냐하면 아, 어, 이게 무조건 승리를 이번에는 승리를 가져와야 하는데 일단은 뭐 바이크에 대한 적응이 완료가 된 거, 됐다는 자신감이겠지요.
예. 그렇죠. 네, 자 출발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전 봤던 경기장과는 달리 난이도 삼입니다.
마지막 경기가 되면 안 됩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누가 앞서가나요? 황금찬이, 아, 황금찬이 앞서갑니다. 하지만 최세준이 바로 역전했죠.
최세준, 최세준.
황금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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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매네요. 살짝 헤매고 있어요.
와, 와, 최세준 선수가 이 맵도 꿰뚫고 있네요.
아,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인기맵 랜덤이기는 하지만 어떤 맵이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많은 맵을 다양하게 해봐야지만 이런 컨트롤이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최세준 선수는 정확하게 지름길을 알고 탔어요.
와우. 야, 강, 최세준, 최세준 역시 잘하네요.
이거 봐, 이거 봐. 물론 오른쪽 하단의 미니맵에 이 맵이 나오기는 하지만 지름길까지 이렇게 순간적인 판단으로 꺾어내, 찾아내기는 힘든 일이거든요.
네. 네. 아, 뭐 최세준 선수는 name value가 좀 있는 선수잖아요. 저희가 뭐 몇 번 들어본 선수고 많이 만나본 선수입니다.
네네.
역시 잘하네요.
그렇죠.
네. 자, 황금찬 선수도 이 한 바퀴짜리 맵이기 때문에 아, 네, 이게 뭐 두 번 기회가 없습니다.
와. 구십 도로 꺾이는 커브길에서도 드리프트를 하면서 갈 줄 아는, 이건 뭐 거의 손바닥 꿰듯이 꿰뚫고 있는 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사 대 영으로 아, 최세준 선수가 퍼펙트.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와.
아이고 그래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앞선 사 강전에 이어서 사 대 영 퍼펙트 게임으로 경기도의 최세준이 올라갑니다.
네. <laughs> 네, 이거 전남 황금찬 선수가 긴장감을 조금 빨리 덜어내지 못한 것이 가장 큰 패배 요인이 됐던 것 같고, 경기 최세준 선수가 퍼펙트 게임을 가져갔고 이전에 봤었던 전남 최지찬 선수의 경기에서도 퍼펙트 게임이 나왔었거든요.
아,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잠시 후에 경기가 종료되고 잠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오후에 결승전 경기가 펼쳐질 텐데 전남 최지찬 대 경기 최세준 경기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나 밥 안 먹고 결승전 보면 안 돼요?
맞습니다. 아, 그건 안 돼요. 예, 밥은 먹어야 돼요.
왜요? 나 빨리 보고 싶어. 이 리듬 그대로 가고 싶은데.
자.
아, 참.
네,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앞에 로비에 저희 광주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맛있는 도시락.